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BTS 법구경을 방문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BTS 법구경 제1장 쌍요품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보겠습니다. 심위법본 심존심사 중심염선 즉언즉행 복락자추 여영수형 이렇게 나와 있죠. 이 구절은 앞에 있는 구절은 전번에 첫 번째 시간하고 똑같은 구절입니다. 요 중심까지도 똑같죠. 요 염까지도요. 전번에는 염악이 됐는데 오늘은 염선이 됐죠. 착할 선자를 썼습니다. 그 밑에 즉언즉행도 똑같습니다. 오늘은 복락자추, 요 복락이라는 이 글자가 추가되었고요. 여영수형 이 구절이 첫 번째 시간하고 다릅니다. 복복자, 즐거울 낙자, 스스로 자자, 저절로, 요거는 따를 숫자, 뒤따른다 이 말이죠. 추격한다, 따를 추자 또는 쫓을 추자 이런 뜻이죠. 같을 여자, 그림자 영자, 요거는 따를 숫자, 그 다음에 요건 형체, 형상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요거를 전체적으로 한번 해석해 보면요. 마음은 온갖 것을 지어내는 근본이라서 경계를 쫓아 마음을 일으키면 온갖 것도 뒤따라 일어난다. 문득 마음속으로 선한 생각을 일으켜 곧장 말로 표현하고 행동으로 옮기면 행복한 즐거움이 저절로 뒤따른다. 마치 그림자가 형체를 뒤따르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부처님께서 이 법구를 설하셨는데요. 이 법구를 설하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처님 살아생전에 어떠한 일이 있었기에 이러한 법구를 설하게 됐는가 하는 그 배경을 한번 살펴보면요. 부처님이 사바띠 시에 계실 때 그때 마타꾼 달리라는 그런 바라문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의 아버지 이름이 아딘나 뿌빠까라는 그런 아딘나 뿌빠까라는 그런 아버지가 있었는데, 그 학생의 아버지는 매우 인색해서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남에게 이렇게 그대로 공짜로 주는 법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외아들에게 뭐 생일 선물로 뭐 이렇게 줄 때도 그런 이 양반이 아무래도 그 세공장이었는가 봐요. 이렇게 금은을 원재료를 가져다가 뭐 이렇게 반지도 세공하고 뭐 여러 가지 모양의 그런 어떤 금은 장식품을 세공하는 그런 사업을 했는가 봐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그런 일꾼들도 좀 거느리고 있는 그런 좀 부자였다고 할 수 있겠죠. 아들에게 뭐 생일 선물로 뭐 줄 그런 장식품조차도 뭐 금으로 됐다든지 뭐 금 장식품 또는 뭐 은으로 된 거, 뭐 보통 뭐 기념일이라든지 큰 자기 생일 나면은 금으로 된 장식품을 줬겠죠. 그런 금 장식품조차도 일꾼에게 세공비를 절약하려고, 원래는 그런 자기가 세공할 그런 기술이 있었는가 봐요. 그렇지만은 보통 이제 사장님은 일꾼들에게 세공을 하라 그러고 또 일꾼들을 뭐 수십 명을 두든지 뭐 5명을 두든지 이렇게 둬가지고 그때 당시에 부자들을 상대로 이렇게 장식품을 팔고 있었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일꾼에게 줄 그런 세공비를 절약하려고 자신이 손수 만들어 주어, 세공을 해서 금을 세공해서 아들에게 선물로 만들어 주었답니다. 그러다가 그 아들이 16살이 되었을 때 불행하게도 황달이라는 병에, 황달, 간이 나쁘면 황달병이 걸리죠. 황달에 걸렸는데 그 사람 아내는 의사를 찾아가서 치료를 서두르자고 이렇게 막 이렇게 자기 남편한테 얘기했지만 그 아버지는, 그 남편은 돈이 아까워서 <laughs> 그때도 뭐 의료비가 굉장히 비쌌는가 봐요. 돈이 아까워서 자기가 직접 의사를 찾아다니면서 황달 치료법을 배워가지고 여러 가지 약을 손수 만들어가지고 아들에게 먹였다고 합니다. 물론 뭐 보통 의사들은 수십 년 이렇게 공부하고 또는 임상 수많은 환자들을 이렇게 상대하고 그렇게 해서 나름대로 노하우를 가져야 되는데 이 양반은 뭐 거의 뭐 며칠 만에 이렇게 그런 어떤 황달병을 낫는 그런 기술을 또는 치료법을 배워가지고 아들에게 먹였지만 약효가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들의 병이 점점 깊어갖고 그러자 인색한 그런 아딘나 뿌빠까라는 그런 사람이 자기 아들을 데리고 의사를 이제 도저히 안 되니까 의사를 찾아갔어요. 아이를 뭐 싣고 의사를 찾았는데 이미 치료 시기가 너무 늦어갖고 뭐 말기 황달병 환자가 되어버려가지고 치료 시기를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아들이 이제는 곧 죽게 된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이제 뭐 오늘 며칠 안 있으면 이제 죽게 됐는데 이 양반이 또 이런 생각을 하네요. 아들이 죽게 되면 조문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재산이 많다는 것을 알게 하고 싶지 않았는가 봐요. 자기 집안에 들어가면은 뭐 금은 세공을 하니까 뭐 금장식품, 뭐 은장식품, 삐까번쩍하는 자기 집안을 보여주기 싫어가지고 자기 아들을 문밖 난간에 그런 정자에다가 떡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죽게 되면 난간에서 그런 정자 하나 지은 난간에서 바로 그 아들을 화장시켜 버릴 마음으로 그렇게 내놨는가 봐요. 그래서 어느 날 아침에 부처님이 깊은 명상에 일어나서 지혜의 눈으로 그 아들이 정자에 이제 오늘 내일 하는 그 아들이 정자에 누워 있는 것을 이 천안통으로 보셨는가 봐요. 그래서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그 아들 죽게 되는 그 아들 집에 탁발하러 사바티시에 들어가서 그 아들 아버지 아딘나 뿌빠카의 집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들어서게 되는데 그때 그 아들의 이 고개가 머리가 자기 집 안으로 뭐 방 안에서 그래도 아들이 다 죽게 됐지만은 자기 엄마 아버지가 그리워할 때 이 고개를 자기 집 방 쪽으로 이렇게 돌리고 있었는데 부처님은 이제 그 집 안쪽으로 향하고 있던 소년의 이 관심을 이게 고개를 밖으로 끌기 위해서 이 광명을 놓았는가 봐요. 이게 심통을 부렸는데 그때 이제 그 아들이 고개를 돌려 이제 부처님 오는 걸 돌려서 봤겠죠. 너무나 허약했던 소년은 부처님의 광명을 보고는 청정한 믿음을 일으켰답니다. 아, 저 부처님이 내가 죽게 생겼는데 내 저 부처님을 믿어야 되겠다는 그런 믿는 마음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년은 마음속으로 부처님께 기하고 결국 죽기 전에 부처님을 <laughs> 믿었다는 거죠. 이게 사람이 죽기 전에 참 무엇을 믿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 원효 스님은 나무아미타불을 염해라. 그래서 나무아미타불 이 염불하는 것이 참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 염불 이 진짜 그냥 입으로 맨입으로 하지 말고 진짜 믿는 마음으로 그렇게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하면은 다 극락왕생한다잖아요. 이것도 이 소년도 부처님의 어떤 몸속에서 나오는 그 광명을 보고 이제 아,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제 부처님을 믿으면은 진짜 막 좋은데 극락에 왕생한다는 그런 어떤 하늘나라에 태어난다는 그런 걸 굳게 믿고 결국은 그 아들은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은 하늘나라에 태어났다. 즉 33 신들이 사는 하늘나라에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들 마타꾼 달리는 천상에서 자기 아버지가 그 묘지에서 그 아들 이제 죽었으니까 이제 파묻을 거 아닙니까? 그 묘지에서 아들 묘지에서 아들한테 고개를 숙이면서 자기 아들이 참 젊은 나이에 죽은 것을 막 슬피, 슬피 흐느끼는 것을 보았습니다. 보았는데 그래서 그 아들이 생각하기를 생전에 약 한 봉지 제대로 지어주지 않던 아버지가 이제 손까지 휘저으면서 나를 그리워하며 울고 계시는구나. 내가 있는 힘을 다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변화시켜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은 그 천상의 하늘나라의 화려한 옷을 입고 이전에 자기 모습으로, 자신의 모습으로 그 아버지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버지에게 자기가 부처님을 믿어가지고 부처님에게 귀한 그런 어떤 결과 하늘나라에 태어나게 되었다 하는 그런 일을 말하고 아버지도 부처님을 찾아가서 부처님한테 공양을 올리십시오. 부처님에게 귀하십시오. 그런 말을 부탁을 해줬다 하는가 봐요. 그러니까 아딘나 뿌빠카라는 자기 아버지가 그 집에서는 이제 그 말을 듣고 나서 뭐 자기 부인이나 또는 뭐 자식들 또는 친척들을 한테 이야기했겠죠. 사람이 자비를 베풀거나 계행을 지키지 않더라도 부처님께 단지 정신적으로 마음으로 진심으로 깊이 귀하는 것만으로 하늘나라에 태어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문제가 화두가 제기가 된, 화두가 이제 화두로 이제 떠오른 거예요. 과연 아들이 말이지 살아있을 때 막 계행을 지켜서 수행하지도 않고 말이지, 그렇다고 해서 뭐 아들이 뭐 자비를 베푼다든지 공덕을 쌓은 것도 아닌데 단지 마음 깊이 부처님을 믿고 귀하는 것만으로도 과연 하늘나라에 천상에 태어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어떤 질문이 제기되어 갖고 막 이렇게 서로 간에 친척들 또는 식구들끼리 이야기가 있었는가 봐요. 그래서 부처님이 마타꾼달리 그 아버지를 사람 가운데, 아버지가 이제 <laughs> 마타꾼달리는 그 아버지 아들이죠. 부처님이 아들 마타꾼달리를 사람 가운데 나타나도록 또 초대를 했는가 봐요. 참 부처님은 대단한 능력뿐입니다. 그래서 마타꾼달리가 그 아들이 하늘나라의 장신구를 달고 나타나서 거기에 참석한 청중들에게 자신이 하늘나라에 태어난 것에 관해서 쭉 설명을 했답니다. 그래서 청중들은 바라문 아딘나 뿌빠카의 아들이 단지 부처님께 마음으로 진심으로 귀함으로써 많은 영광을 얻을 수 있다, 즉 천상에 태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부처님이 이제 그 참석한 청중들에게 다음과 같은 지금 여러분이 지금 보는 이 시로서 법구로서 법문을 해 줬다고 합니다. 한 번 더 이 법구를 해석해 드리면요. 마음은 온갖 것을 지어내는 근본이다. 경계를 쫓아 마음을 일으키면 온갖 것도 뒤따라 일어난다. 문득 마음속으로 선한 생각을 일으켜 곧장 말로 표현하고 행동으로 옮기면 행복한 즐거움이 저절로 뒤따른다. 마치 그림자가 형체를 뒤따르는 것처럼 이렇게 법구를 해서 가르침을 설하자 84,000명의 무삼들이 가르침을 이해했고, 그때 부처님이 설법할 때마다 천인 아수라가 와서 공양하고 다 듣는다잖아요. 삼계의 모든 중생들이 와서 부처님 하시는 이런 법구를 듣는다고 하는데, 듣고 그 가르침을 이해했고, 그 아들 마타콘달리는 그때 이 법문을 듣고 흐름에 든 경지, 그 예류, 어려운 말로 예류라고 불교 용어로 수다원과를 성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다원과라는 것은 이 부처님의 그런 가르침을 듣고 수행한 결과 얻는 성문사과의 과위라고 하거든요. 수도인의 과위를 네 단계로 나누어 놓은 것을 성문사과라고 합니다. 또는 이것을 소성의 사과라 그럽니다. 간단하게 이 성문사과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네 가지 과위 가운데 가장 낮은 과위가 수다원, 그 다음에 사다함, 그 다음에 아나함, 그 다음에 아라한. 여기서 수다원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흐름에 든 경지, 즉 예류라 그러면 예류, 즉 깨달음의 길을 하천의 흐름에 비유해서 그 흐름에 참여한 것을 예류라 하죠. 그래서 요 예류에 들어서 열심히 수행한 것을 수다원향이라 그럽니다. 사향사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예류에 들어서 열심히 수행해서 수행에 대한 확신이 완전하게 생겨서 이거 예류 과위를 얻게 되면은 수다원과라 그러죠. 그래서 사향사과, 수다원향, 수다원과, 사다함향, 사다함과, 아나함향, 아나함과, 아라한향, 아라한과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그 다음 예류 다음에 더 높은 단계가 일례라고 합니다. 한일자 올레자. 그 예류의 과일을 얻은 수행자가 수행을 좀 더 하면 한 번 더 욕계로 태어나는 그런 경지, 그거를 일례 한 번 더 욕계로 온다 이 말이죠. 그것을 한일자 올레자, 한문으로 한일자 올레자라고 하고요. 요거를 불교 용어로는 사다함, 한 번 더 욕계로 태어나는 그런 사다함의 과일을 얻게 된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가 불환, 아니불자 돌아올 환자, 돌아오지 아니한다. 즉 일례 사다함과에 있는 수행자가 조금 더 용맹경지를 하면은 <coughs> 더 이상 욕계로 태어나지 않아도 되는 상태가 된다는 거죠. 즉 욕계로 윤회하여 더 배워야 할 필요가 없어진 상태가 되므로 불환이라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욕계로 불환 돌아오지 아니한다. 그래서 불환은 아나함과라 그럽니다. 그리고 이 불환의 경지에 이르는 사람이 조금 더 수행해서 올라가면 마지막 경지가 소승사과 가운데 제일 윗단계가 아라한입니다. 아라한과. 즉 아라한과를 얻게 되면 더 이상 배울 것이 없고 번뇌는 다하였으며 해야 할 바를 다하였고 윤회에서 해탈해서 열반에 들어가는 그런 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보통 소승 불교에서는 범행일입 불수후유라는 그런 경지를 말하는 거죠. 범행은 이미 다 갖추어졌고, 불수후유 다음에 후유를 뒤에 오는 그런 어떤 존재의 어떤 그런 유를 받지 아니한다. 그래서 불수후유 해갖고 그렇게 소승의 마지막 경지가 아라한과가 되겠죠. 그래서 이 소년은 여기 이 소승 성문사과 가운데 첫 번째 경지인 수다원과, 즉 이 현재 여러분 보시는 이 법문을 듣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이 법문을 듣고 수다원 과일을 증득했다라고 합니다. 하늘나라에서 이 법문을 듣고 바로 수다원과를 증득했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법문을 들으시고 한 소식 하시면은 수다원과를 다 이룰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쌍요품 두 번째 이 법구는 법구의 중요성은 뭐냐, 부처님 뭐 특별하게 수행을 하지 않고 말이지, 또 그렇다고 해서 뭐 공덕을 특별하게 짓지 않았는데도 뭐 자비를 베풀거나 또는 계행을 짓지 않았는데 오로지 부처님에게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깊이 귀의하는 것만으로도 하늘나라에 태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중요한 그런 내용의 인연이 있는 그런 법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